안녕하세요. 산골자연농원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땅속에 보물을 헤집으러 왔어요. 와, 요거 하얀 거, 하얀 요 뿌리 동글동글한 요거, 요거 마늘처럼 큼직한 것도 있고요. 요 작은 것도 있고요. 이렇게 땅을 헤집으면 땅 속에 보물들이 쑥쑥 나오지요. 요 말라있는 잎, 요걸 보고 아, 여기는 보물이 들었구나 하고 캐보면 요런 보물이 들어있어요. 요 보물은 어떤 보물일까요? 네, 요건 달래, 달래. 알리신이 풍부한 달래입니다. 이 달래는 겨울에 요렇게 캐서 먹으면 더 맛난 것이지요. 요 달래를 캐서 달래간장도 만들고 달래전, 뭐 달래무침, 다양한 요리로 활용할 수 있는 것이 이 달래이지요. 지금 이 겨울에 달래 뿌리를 캐서 옮겨 심어도 되고 또 요거를 먹을 수도 있고 그야말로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달래를 캐봅니다. 또 누군가는 심기 위해서 캐고 누군가는 먹기 위해서 땅이 얼지 않는 한 겨울에, 겨울에 캐서 먹으면 더 맛있고 건강에 도움이 되는 달래, 달래를 캐봅니다. 이렇게 열심히 캐서 달래간장 만들고 달래 무침을 만들어 볼까요? 알싸한 달래가 이렇게 보얀 속살을 드러내게 손질을 하여 씻어줬습니다. 요 알싸한 맛이 나는 달래, 불교에서는 오신채 중에 하나이지만서도 우리 사람들에게는 기력회복, 원기회복에 최고 최고인 것이지요. 봄에 춘곤증을 예방해 주는데도 최고인 달래, 달래간장, 달래무침, 맛있는 저녁을 한 상을 꾸릴 수 있는 것이지요. 겨울에도 이렇게 땅이 얼지 않는 한은 땅 속에 보물을 헤집어 내어서 맛있는, 맛있는 식재료가 되는 달래, 달래, 달래입니다. 와, 정말 군침 돌지요.
달래, 달래간장은 최고의 간장이라고 해야 될까요? 요 간장에 집간장, 집간장에 달래술, 달래술을 조금 섞어주고 고춧가루 섞어주고 고춧가루 넣고 요 달래 쫑쫑 썰어서 넣어주고 깨소금, 간 깨, 요 간 깨소금을 듬뿍 넣어주면 여기에 어떤 것을 해서 먹어도 최고. 어렸을 때 이 달래간장에서 전, 배추전, 무전, 각종 전, 전을 해서 함께 얹어서 먹어도 오 최고지요. 또 콩나물밥에서 요 달래간장에 먹으면 와, 다른 어떤 것이 필요가 없는 것이지요. 보통 달래간장 하면 와, 비빔밥 할 정도로 달래간장에는 비빔밥이 최고 최고인 것입니다. 달래는 열, 열량, 열량이 달래에는 열량이 거의 없는 것으로 다양한 비타민 성분이 풍부하여 칼슘, 칼륨, 무기질, 철분이 풍부한 것으로 매운맛을 내는 알리신은 식욕부진과 춘곤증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우리 잇몸병이나 입술 터지는 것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또한 병에 대한 저항력이 생기는 것이지요. 면역력 강화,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되는 것이라는 것이지요. 신진대사를 촉진함으로써 풍부한 철분은 우리 여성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되는 것으로 빈혈 예방과 비타민씨는 멜라닌 색소 생성을 억제하여 주근깨나 다크서클 예방에도 좋은 것이랍니다. 한방에서는 온정, 하기, 소곡의 효능이 있는 것으로 여름철에는 배탈 치료에도 도움이 되고 종기, 독충에 물린 것을 가라앉히는 것이 최고라고 하지요. 불교에서 오신채의 하나로 스님들이 수양하는 데 방해가 된다고 하여 금기하는 식품의 하나이지요. 원기회복, 자양강장의 최고, 최고인 것입니다. 요 달래간장을 만들어 밥을 비벼 먹을까요? 와, 요 달래간장에서 탕수육 찍어 먹어도 정말 맛있는데 요 달래간장 만들고 또 요거는 계란 후라이, 계란 후라이를 해서 먹어볼까요? 계란 후라이 준비해 봅니다.
계란 두 개 풀고 여기에 달래 쫑쫑 썰어서 같이 섞어주는 것이지요. 그 다음에 불 켜고 아보카도, 아보카도 기름으로, 와, 이 아보카도 기름이 고온에도 강한 것으로 이렇게 요리할 때 놓으면 아주 좋다고 그러네요. 그래서 오늘은 아보카도 이렇게 달래 놓고 계란 후라이 두 개 해서 식사 대용으로 먹어도 오, 괜찮죠? 단백질, 풍부한 단백질을 섭취하고 달래의 비타민, 무기질 섭취할 수 있으니까 와, 굿이네요. 요렇게 한 데서 밥을 넣고 밥을 볶아도 오, 좋을 것 같지요? 오늘은 계란 후라이로 요 후라이를 뒤집을 때 내 혼자 먹을 거니 음, 슉, 슉. 와, 뭐가 들어간 게 표시가 나지도 않네요. 하얘니까. 아, 요렇게 해서 애기들 줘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계란 후라이, 후라이 마무리입니다. 달래간장 만들고 달래 계란 후라이하고 요, 요거, 요, 요거는 요거 아주 간편하게 초절임, 초절임 할 수 있는데 집에 초고추장 있으면 초고추장만 살짝 뿌려서 먹어도 와, 이거 진짜 괜찮답니다. 초고추장.
초고추장 싹 뿌려주고 아쉬움이 남으면 여기에 깨 간 거 살짝 뿌려주고 요대로 이렇게 섞어서 먹어주면 초고추장의 맛과 요 달래의 맛이 어우러져서 오, 요거 진짜 맛있어요. 근데 여기 깨소금을 넣으니까 약간 고소한 맛이 나면서 오, 요거 끝내주는 맛이랍니다. 요렇게 오늘 밥상은 달래, 달래로 한 상이요. 달래로 한 상입니다. 뭐부터 먹어볼까요? 계란 후라이. 음, 맛있어요. 음, 요 맛이구나. 음, 달래. 음, 알싸한 맛이 음, 입맛 돌게 하는 달래 무침입니다. 음, 땅이 얼지 않는 한은 언제라도 채취해서 먹을 수 있는 달래, 달래 한 상 차려봤습니다. 빨리빨리 달래 카러 갑시다. 만두간장은 어떨까요? 만두 하나 넣고 달래간장 얹어서 보물 먹습니다. 보물. 음, 음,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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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오뎅. 아니, 어묵이라 그래야 되나요? 어묵. 어묵에도 얹어서. 음, 음, 맛있다. 음, 훨씬 맛있구만. 음, 봄기운 물씬. 음, 음. 콩나물밥이 아니어도 보물 미리 먹습니다. 보물. 음. 음. 입안에 봄이 가득합니다. 가득. 음. 본격적으로 한번 먹어봐야지요.